아침엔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더니 다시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구를 비롯한 일부 경상남북도와 전라남도에는 다시 폭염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오늘도 낮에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겠고요. 당분간 동해안 지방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오늘 광복절 연휴가 시작되면서 나들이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구름만 조금 지나는 가운데 무덥다가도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면서 날씨가 변덕을 부리겠습니다. 소나기는 경기 내륙과 강원도, 충북 북부, 경상 남북도에 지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기도 하겠고요. 내리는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이겠습니다. 나들이 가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만 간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경기 내륙과 강원도, 충북 북부, 경상남북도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강릉 이십칠 도, 대전 전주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삼 도, 부산은 삼십 도 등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